안녕하세요. 예수비전성결교회 안희환 목사입니다. 은평성결교회가 유승대 목사님 부임하시고 나서 놀랍게 성장을 해가고 있었어요. 분위기도 참 좋고요. 근데 지금 유승대 목사님 표절 논란으로 굉장히 어수선해졌더라고요. 사실은 이제 개입할 마음이 없었는데 이 좋은 교회가 망가지면 안 되겠다 생각이 들어서 목소리를 낼 필요를 느꼈고, 그래서 이렇게 방송을 찍게 되었습니다. 표절 논란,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좀 이야기를 하고 싶은 것들이 있습니다. 예전에 알려진 유명한 예화가 하나 있죠. 어떤 목사님이 설교를 했는데 성도들의 반응이 냉랭한 거예요. 이 교인들에게 이렇게 말했답니다. 이 설교가 어떤 설교인지 아느냐고. 우리나라에서 설교를 제일 잘하는 분의 설교를 내가 그대로 설교한 거라고. 이게 실제 있었던 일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어요. 어쨌든 굉장히 널리 알려진 이야기 중에 하나이죠. 이 목사님의 문제는 뭐겠어요? 다른 사람의 설교를 그대로 했다는 거죠. 소화시켜서 내 것으로 만들질 못했어요. 소화시키지 않고 남의 설교 원고를, 아니 남의 설교 내용을 그대로 설교를 하면 마치 체형이 다른 사람의 옷을 입듯이 안 맞아요. 어색합니다. 뭔가가 이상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 어떻게 은혜를 받겠어요? 불가능하죠. 그 다음에 또 하나의 문제점은 영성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설교를 전하는데 영성이 뒷받침이 되지 않으면 아무리 내용이 주옥 같아도 성도들에게 은혜를 끼칠 수가 없어요. 삶의 변화를 일으킬 수가 없어요. 구원의 역사가 일어날 수가 없어요. 교회가 든든히 서갈 수가 없어요. 두 가지가 요점인 거죠. 완벽하게 소화를 시켜내는 것. 그 다음에 영성이 뒷받침이 되는 것. 그렇지 않으면은 다른 사람의 설교, 탁월한 설교자의 설교를 가져다가 그대로 토시 하나 틀리지 않고 설교하더라도 은혜를 끼치거나 역사가 일어나게 하거나 하는 게 이제 불가능한 거죠. 스퍼철 목사님이 계세요. 이분은 설교의 왕자라고 일컬어지는 분이죠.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고 존경하는 분이에요. 이분이 설교하시는 거에 반의 반의 반만큼이라도 설교할 수 있다면 어떤 대가도 지불할 수 있다. 그게 제 마음입니다. 저는 설교자이니까요. 고등학교 1학년 때부터 설교를 했어요. 고2, 고3 이어졌고요. 대학 1학년도 이어졌고요. 대학교 2학년 때부터 집회를 다니기 시작했어요. 얼마나 많은 설교를 했는지 몰라요. 어지간한 큰 교회들, 또 대학들, 또 해외 집회들, 국내 아주 큰 규모의 연합 집회들, 참 많은 곳에 가서 말씀을 전할 수 있는 기회를 하나님께서 주셨어요. 저에게 설교는 제 목숨보다 귀해요. 제가 뇌수술을 받고 나서도요, 눈이 잘 보이지 않는지 보이는지 요거 관심 없어요.
이 팔이 제대로 움직이는지 못 움직이는지 이거 뒷전이에요. 제가 제대로 걸을 수 있는지 못 걷는지 그것도 뒷전이에요. 제 말이 제대로 나가는지 안 나가는지, 발음이 똑바른지 똑바르지 않은지 이게 관심사였어요. 왜냐면 앞을 못 봐도 설교할 수 있잖아요. 이 손 못 써도 왼팔 없는 상태, 오른팔까지 못 써도 설교할 수 있잖아요. 못 걸어도 휠체어에 앉아 설교할 수 있잖아요. 근데 말을 제대로 못하면 설교할 수 없잖아요. 그만큼 설교는 저에게 목숨과도 같은 것입니다. 그런 저에게 스펄전 목사님의 반의 반의 반만큼이라도 설교할 수 있다? 어떤 대가를 못 치르겠어요? 근데 스펄전 목사님이요, 탁월한 설교자잖아요. 이분의 설교 원고를요, 전국에 배포를 해요. 그럼 다른 목사님들이 그 설교 원고를 가지고 설교를 해요. 물론 그냥 설교하면 안 되겠죠. 내 것으로 소화를 시켜야 되겠죠. 또 충분히 기도 속에서 영성을 갖춰야 되겠죠. 그러면 그 당시에 스펄전의 설교를 나눠가지고 설교했던 목사님들은 다 비양심적이고 비도덕적인 분이냐? 그렇게 말하면 안 되는 거예요. 설교는 논문이 아닙니다. 그러면 유승대 목사님이 자신의 모든 설교를 그렇게 다 했느냐? 제가 표절이라고 올려놓은 영상들 하나도 안 빠지고 다 읽었어요. 다 들었어요. 근데 충분히 소화했더라고요. 영성이 있으시더라고요. 그리고 수천 편의 설교 중에 그렇게 이거는 상당히 많이 차용했구나 싶은 설교들은 극소수입니다. 근데 그걸 가지고 비도덕적이니 비양심적이니 이렇게 몰아가서 뒤흔든다. 한 교회를 혼란 속에 빠뜨린다. 이거는 저는 바람직하지 않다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뭐 몇 차례 문제 제기를 할 수 있겠지만 상당히 좀 집요하게 진행을 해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더 이상은 방관하지 않아야 되겠다. 요걸 계기로 하나씩 하나씩 좀 더 구체적으로 유승대 목사님의 표절 논란건, 그리고 여기에 문제 제기를 하는 그런 사람들에 대한 또 모순점, 문제점들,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나누려고 그럽니다. 은평성결교회를 위해서 기도 많이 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할 일이 많은 교회고 또 선한 영향력을 끼쳐야 될 교회인데 흔들리지 않도록 중보 기도해 주신다면 큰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날마다 주님 바라보고 주님의 이름으로 전진하며 승리합시다. 할렐루야.